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찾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30장입니다. 30장 1절부터 조금 길지만 20절까지 전체를 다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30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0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요. 마지막 절은 큰 목소리로 합독해 보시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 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침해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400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정해진 운명 또는 그 일반적인 진리라고 하기보다는 타락한 인간 세상에서 벌어질 수 없는 어떤 필연적인 결과일 수도 있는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 같은 사실을 경험적으로 안다는 것입니다. 인간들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인생살이가 쉽지 않다라는 말이죠. 이것은 나이가 어리건 나이가 많이 드셨든 상관없이 모든 인간들이 경험하는 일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도 이와 같은 일반적인 일들에 대해서 예외가 될 수 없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면 믿는 사람들일수록 오히려 이 고생을 하고 인생의 수고로움을 많이 느낄수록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일이 잦아지죠. 자연스럽게 인생에 대해서 회의를 갖는다거나 심지어는 자기가 믿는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어려움을 토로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 가운데 음성을 주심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그리고 그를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경험케 하십니다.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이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극심한 어려움을 만났다 할지라도 조금 더 힘을 내어서 조금 더 정신을 차려서 하나님의 뜻을 살펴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내 삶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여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봉독한 이런 다윗에 대한 스토리에 안에서도요, 이와 같은 진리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지금 사무엘상 30장을 읽었는데요, 사무엘상 27장부터 쭉 이어지는 내용을 한번 돌아보면서 정리해 보시길 원합니다.
십광야에서 지금 사울로부터 도망하다가 다윗이 어떤 결론을 내렸냐면, 이제 더 이상 도망할 힘도 없고, 그리고 십광야까지 이렇게 쫓아온 사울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엄청난 회의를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이 결정했던 것은 블레셋 땅으로 도망하는 것입니다. 블레셋 땅은 어떤 땅입니까? 예, 이방 땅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할례받지 못하는 이방 민족들이에요. 함께 멍에를 질 수 없는 그런 민족들이에요. 그런데 오죽했으면 다윗이 그 땅으로 도망갔겠습니까? 얼마나 인생이 고달팠으면 도망갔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다윗이 믿음의 선택을 하지 못했다고 비난하고 그렇게 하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누가 다윗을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그 상황에 처해보지 않은 어떤 사람이 그 다윗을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블레셋 왕 아기스 왕을 만나죠. 그래서 아기스 왕에게 거처를 요청하고 그리고 좋은 관계를 맺은 후에 시글락이라는 성읍을 받게 됩니다. 이 시글락이라는 성읍은 그렇게 큰 성읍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다윗이 지금 600명을 대동하고 있잖아요. 600명의 모든 처자식들과 함께 있기 때문에 적어도 1000명 이상은 됐던 그런 무리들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은 1000명 정도가 머무를 성읍이 필요했어요. 근데 시글락이 위치한 그 지리적 위치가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블레셋 땅과 이 유다 땅 딱 경계선에 있는 지역이에요. 성읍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자기를 이렇게 합리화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지만 사울의 칼날이 너무나 힘들어서 내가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도피를 했지만 그래도 여차하면 유다 땅에 걸쳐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27장 그리고 28장 그리고 28장 초반절까지 이렇게 보시면은요, 다윗이 그곳에서 놀라운 일들을 합니다. 사실 그 시글락 땅에서 거하면서요, 블레셋 왕 아기스 왕에게 신임을 얻을 뿐만 아니라 그 신임을 얻게 되었던 과정을 이렇게 보니까 이 시글락이라는 땅, 이 남쪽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많은 이방 민족들, 그 중에 아말렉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가서 쳐서 다 죽여버리고 진멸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시글락이라는 이 성읍이 옛날 과거 이 여호수아에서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라고 하셨을 때 가서 정복하고 모든 이 땅을 쳐서 없애고 하나님 나라 땅으로 만들라고 했던 지역에 다 속하는 지역에 그 중에 시글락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 땅을 차지하면서 또 그 남방 지역에 위치한 이방 민족을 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하는 일이 드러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죽여놓고 다 죽여놓고 와가지고는 아기스 왕한테 어떤 거짓말을 합니까? 이런 것들을 선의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유다 땅에 속한 어떤 사람들을 조금 가서 치고 정복하고 왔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해서 아기스 왕을 안심시키죠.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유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위협되는 그런 사람들을, 그리고 역사 속에서 사울 왕도 불순종해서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보이는 족족 가서 진멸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겨서요. 그렇게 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신임을 얻고 아기스 왕에게 신임을 얻고, 이제 블레셋 나라 민족들이 이제 다섯 부족 민족 국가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합을 해서 이스라엘하고 싸우러 나가자 해갖고 아벡 골짜기에 이제 모두 다 나갔을 때 아기스 왕이 신이 많은 다윗을 데리고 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아기스를 제외한 다른 부족 지도자들이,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는데 다윗을 데리고 오면 어떡하냐고. 그래서 여차저차 타협해서 다윗을 돌이켜 보내죠. 다윗은 아마 억울했을 것입니다. 자기 자존심 구겨가면서 이래저래 나그네 삶을 사는데 그곳에서도 인정받지 못하니까 말이죠. 어찌되었든 아기스 왕의 명령의 조언에 따라서 아벡은요 북쪽 지역에 있었어요. 블레셋 땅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북쪽 지역에 유다 이스라엘과 맞닿아 있는 지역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에서 큰 전투가 벌어지죠. 그 전투 끝에 사울과 요나단은 죽게 되는 일이 이제 31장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제 그곳에서 아기스 왕의 뜻에 따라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시글락 성읍에 위치한 자기 터전이 불타고 있는 거예요. 이유인즉슨 자기가 전에 진멸하려고 했던 아말렉 사람들과 그 외의 민족들이, 이방 민족들이 시글락 성을 침범하여서 그 자기 아내와 그리고 자기에 속한 사람들의 모든 가족들을 다 생포해서 데려간 거예요. 그리고 성은 불태워버린 겁니다. 한마디로 보복을 당한 것이죠. 근데 다윗이 보복을 당한 전장터에서 경험이 많은 장수였는데 이런 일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근데 다윗을 힘들게 했던 것은 단순히 보복 당했던 것, 지금 심지어 자기 아내들, 자기 자녀들도 다 지금 끌려갔거든요, 포로로. 그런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슬퍼했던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은요, 이 30장 4절 말씀 보시면은요, 다윗과 함께한 백성이 다 같이 슬퍼를 했어요. 근데 어느 정도 슬퍼했냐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슬퍼했다, 울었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만 슬펐던 것이 아니라 온 공동체가 슬픈데, 중요한 거는 이 슬픈 나머지 이 사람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6절 말씀 보시면은요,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지금 이 600명의 사람들은요, 아둘람 골짜기의 자청해서 다윗에게로 몰려왔던 사람들입니다. 거기에는 다윗의 친족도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친족이라고 해도 돈 관계가 엮인다거나 그 외에 다른 문제가 생기면은 서로에 대해 감정이 안 좋아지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오히려 친족일수록 더 배신감이 깊어지잖아요. 예, 그런 것도 있었을 테고, 목숨 걸고 다윗을 따랐는데 고생만 계속하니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왕이라고 확신해서 또 따르는데 고생만 계속하고 나아질 기미가 없으니까 이 사람들이 그동안 쌓여왔던 것이 이 일을 빗대어서 이게 폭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돌로 치려고 했죠. 여러분들이라면 이런 다윗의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같이 부정하고 내가 아니라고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살 길을 찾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사울왕, 오늘 본문이 위치한 이 30장, 제가 아까 27장부터 이렇게 쭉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결국은 31장 가면 사울이 망하는데요. 이 사울이 망하는 이 과정 가운데 도드라지게 우리가 반대되게끔 반응하는 사울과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 지금 사울은요, 지금 아벡 골짜기에서 아주 지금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사울 역시 말이죠. 지금 블레셋 모든 민족들이 연합해갖고 지금 전쟁을 일으켰기 때문에 다윗도 없죠. 그동안에 어쩌면 사울은 자기의 모든 에너지를 다윗을 쫓는데 군사적인 에너지를 썼기 때문에 지금 거의 멘탈이 붕괴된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위태로운 수준이에요. 그때 29장, 28장에서 사울이 했던 행동은 어떻습니까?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무당을 찾아가가지고 이 상황에 대해서 헤아려 보려고 어떻게든 노력하는 그런 장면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비슷하게 위태로운 상황에 처한 다윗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6절 하반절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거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다급한 상황이긴 했어요. 지금 돌로 쳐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겠습니까? 싸우려고 치면은 다윗도 용맹한 장수였기 때문에 싸워서 싸움에서 자기 동족들을 싸워서 죽여서 이길 수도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다윗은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같은 상황에서 다윗이 지은 시가 시편 25편이라고 얘기를 하곤 합니다. 시편 25편을 가서 묵상을 해봤더니 이 상황에 빗대어 묵상을 해보니까 다윗의 마음이 구구절절 잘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했는지 제가 25편, 시편 25편 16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잖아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주변에 자기를 돌로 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인간적인 방법을 구하거나 인간적인 지혜를, 인간적인 술수를 취하지 않는 다윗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나님 앞에 절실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는 다윗이 보여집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힘을 얻었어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용기를 얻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고난 끝에 이제 빛이 보이리라 생각을 했지만 그 고난이 끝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확실한 응답을 받고도 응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듯한 생각이 들어서 믿음의 회의를 느끼고 하나님에 대해서 오히려 의심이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일지 모르겠지만 여전히 말씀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을 도전하길 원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그분으로 인하여서 힘을 얻어서 용기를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예요. 다윗이 그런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바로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아비아달에게 시켜서 제사장들이 입는 에봇을 가지고 오게 했죠. 이 구약성경 율법서에 보면은 이 에봇은 제사장들이 입는 건데 그 가슴 흉패 안에 뭐가 있습니까? 우림과 둠밈이 있었어요. 둠밈이 있었어요. 그것은 어떤 역할입니까? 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선택을 할 때 그 선택을 하는 하나의 수단이었대요. 정확하게 어떻게 그것이 이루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록된 말씀에서는 그 정도로 정보가 소개되고 있어요.
다윗이 이것을 취했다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이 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길 원하시는지를 그 방법을, 그 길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그런 노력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28장에 기록된 사울의 모습과 너무나 비교되지 않습니까? 28장 본문 기억하시죠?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갈 때 이유가 뭐였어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버리신 줄 알고 또 하나님이 자기에게 아무 선지자로 응답하시지 않는 것을 알고 갔다고 그랬어요. 알고 갔어요. 이렇게 선택의 결과가 다른 차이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600명을 데리고 가죠. 지금 위치적으로는 시글락 남쪽 유다 접경 지역인데요, 더 남쪽 지역으로 내려갔어요. 대략 한 20마일 정도 내려갔던 것 같아요. 내려가는데 그 중에 낙오자들이 생겼습니다. 작은 인원이 아니에요. 한 200명 정도의 낙오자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맞는 행동을 해요. 낙오자들을 억지로 막 이렇게 다그쳐서 가는 게 아니라 쉬게 하죠. 그리고 이제 400명만 데리고 내려가는데 한 사람을 만납니다. 이 한 사람이 다윗 군대에 큰 도움을 주죠. 아말렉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와가지고요, 보니까 기진맥진해 있는 상황이에요. 다윗은 아말렉 사람인지 아닌지도 정확하게 분별이 안 되는 시점인데 일단 사람부터 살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죠. 무화과 나무와 건포도를 줘가지고 기력을 소생시키게 한 다음에 네가 누구냐라고 정체를 확인해 보니까 아니 글쎄 시글락성을 멸망시켰던, 약탈했던 그 무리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울 기력이 없이 슬퍼했던, 그래서 복수의 길을 나섰던 이 사람들은 단칼에 지금 죽여야 되잖아요. 근데 다윗이 분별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혜로운 일을 하고 있어요. 그 사람을 살린 후에, 그 사람이 적인지도 확인한 후에 어디 있는지, 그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를 묻죠. 결과적으로 이 사람의 도움으로 가서 잃었던 모든 사람들을 다 데리고 오는, 아무 잃었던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데리고 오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31장으로 넘어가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던 사울은 죽게 되죠. 여러분, 이 성경의 이야기 자체가 여러분들이 읽고 들으시면서 많은 것들을 생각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절망이 다시는 내 삶을 일으켜 세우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 힘을 짜내도요, 이 상황에서 내가 잘 사라지길 원해서 힘을 짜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내 힘 되시고 내 반석 되시고 내 방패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 그 마음가짐으로 힘을 짜내는 다윗을 보게 되거든요. 그렇게 힘을 얻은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어서 이제 살 지혜를 얻고, 어떻게 내가 지혜롭게 내 잃은 자녀들, 내 처자식들을 데리고 올지, 백성들을 데리고 올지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장면들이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으면 고통이 없고 고난이 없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함께 동역했던 이 찰스 템플턴 목사님은 초창기 때는 빌리 그레함 목사님보다 복음을 더 많이 전해갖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오게 하는 그런 분이셨는데, 말년에 이분이 신앙의 회의가 찾아오셔가지고 사랑의 하나님이, 자기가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사랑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오늘날 이렇게 사람들이 고통받고 고난에 처해 있을까? 밥을 못 먹고 죽는 사람이 이렇게 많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 끝에 신앙의 회의가 찾아와서 믿음을 떠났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고민을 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죠. 많은 분들이 계시죠. 근데 우리가 그와 같은 생각을 좀 깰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럼 어디에 근거해서 생각을 깨야 되는가? 예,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그 근거를 깨야 되겠죠. 그 생각을 깨야 되겠죠. 믿는 자들에게는 고난이 없다? 고통이 없다? 고통이 있는 것은 내가 무조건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부분적으로 맞지만 모든 것이 그럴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 사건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 십자가는 죽음의 이 심판의 결과예요. 죄가 있는 사람이 심판받는 자리잖아요. 그동안 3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라고 메시아라고 믿었던 사람이 많은 기적을 베풀고 성경이 예언한 모든 일들을 행한 것 같아서 사람들이 믿고 따랐는데, 결과는 심판받아서 십자가에 매달리는 걸 볼 때 사람들이 얼마나 실망했겠습니까? 그때 사람들이 갖는 생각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해요. 아예 하나님이 없을 수도 있겠구나. 메시아가 없을 수도 있겠구나. 우리가 헛된 믿음을 가졌을 수도 있겠구나. 여러분, 이런 생각과 믿음이 고난과 절망의 순간에 약간의 희망을 가졌다가 어그러졌을 때 그 실망감과 패배감이 얼마나 컸겠어요? 오늘 마치 다윗을 쫓아다녔던 사람들이 울 기력이 없을 정도로 슬퍼하다가 그런 절망을 경험하다가 돌을 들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모습, 이런 거 보면 우리 다 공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십자가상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알고 봤더니 그 심판의 자리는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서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죄를 짊어지는 심판의 자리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능력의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일으키셨다라는 사실, 이것 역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 삼아서 우리가 알게 되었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절망적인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이게 절망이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아무리 절망적인 순간과 상황이 놓여 있다 할지라도 그 상황 가운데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죠. 하나님을 찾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세상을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이겨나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얻기 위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실질적인 가이드라인을 주시는 거예요. 우림과 둠밈에 손을 넣어서 가서 내가 이 사람들에게 보복을 하면 내 백성들을 찾아올 수 있겠습니까? 그래, 가라. 성령의 음성으로 음성도 들려주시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다 보니까 내 대적된 내 대적자가 눈앞에 출현했을 때도 앞뒤 가리지 않고 먼저 그를 살리고 그를 선대하고 그렇게 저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약속이 10년 넘는 시간 동안 도망길만 찾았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약속을 드디어 확인하는 일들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이제 내일 본문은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 심판이 다윗에게 어떤 하나님의 응답으로 드러나는지를 보여지게 됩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다고 할지라도 오늘 다윗의 이런 태도를 보면서 여호와를 신뢰함으로 힘입어서 용기를 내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의 그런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절망적인 상황과 형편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어떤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를 우리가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믿으면 고통이 없어야 되고 모든 일이 잘 돼야 되는데 고통이 찾아오는 것을 통하여서 믿음에 의심을 하고 회의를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나아가서 다윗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을 부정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계시하신 우리 다윗처럼 하나님을 힘입어서 용기를 얻고 새로운 삶의 길을 발견하고 분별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BBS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위에서 특별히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각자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